비너스에 숨겨진 작은 생각. 지은이 샘 H. 앤더슨. 52번째. 그러나 그 후에는 지옥자식이라는 위협 속에 그들의 삶을 바닥으로 떨어뜨려 종교의 발 아래 엎드려 평생 노예로 살게 합니다. 어찌 보면 소외된 인생의 삶에서 커다란 위로와 미래의 소망이 되는 신앙을 심어줌으로써 종교는 긍정적인 면도 있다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좌절하고 아무도 모르는 자신만의 고뇌를 하나님은 아신다 믿으면 커다란 위로가 됩니다. 더욱이 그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자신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믿음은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삶의 황혼의 죽음을 앞둔 인생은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죽음과 그 이후에 대한 두려움은 인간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종교에서 소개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죽음 이후에 영원한 하늘나라로 인도된다는 그 믿음 자체만으로 인생을 승리한 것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죽음을 이긴 승리자의 귀환으로 만들고 싶을 것입니다. 문제는 그들의 믿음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 진실에 가까운 것인지 아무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창세 이후로 그런 일이 사실이라고 증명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런 증거나 증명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종교는 지금까지 변함없이 그런 확인되지 않는 것을 사람들로 하여금 사실처럼 믿기를 종용합니다.
그들의 믿음이 진짜인지 거짓인지에 대한 변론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에 대한 변론의 결과에 대해서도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그들의 믿음에 대한 삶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종교는 자기 것으로 주장하는 책을 인용하여 그 안에 기록된 온갖 좋은 말들을 전하고 있으나 따르는 자들의 삶에는 그러한 좋은 열매의 증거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히려 종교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는 것에 조금이라도 거리를 둔다면 금방 찾아오는 푸르른 하늘의 아름다움과 그 가운데 자유롭게 떠다니는 구름들의 신비한 조화로움은 사람으로 하여금 한없는 기쁨과 평안을 줍니다. 초록의 숲, 늠름한 나무 사이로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새들의 깨끗한 노랫소리와 보드러운 흙들 사이로 서로 도우며 저장할 음식을 나르는 부지런한 개미들의 삶에서 생명이 넘치는 삶의 지혜를 얻습니다. 세상에 널브러져 있는 하늘과 땅, 그리고 바다, 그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충만함으로 우리 가운데 풍요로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창조된 세상 안에 존재하는 자랑스러운 영장물이란 생각을 새삼 떠오르게 한 것도 종교가 아닌 만물에서 밀려오는 울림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넘치도록 가득한 젖과 꿀이 흐르는 인생의 삶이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도 금세 눈치로 알아차립니다.